오늘은 인간의 자유와 사랑을 선포하신 수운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동학은 바로 이천 년 전 종교와 정치가 뒤엉킨 권력의 틀 속에서 새로운 세계를 열고자 했던 전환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길을 제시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시대의 굳건한 틀을 깨뜨리고 새로운 전환점을 열고자 했던 한 분을 기억합니다. 그분은 바로 최제우 수운 선생이십니다. 최제우 선생은 오랜 세월 유교적 질서 속에 고착된 굳건한 신분 제도를 과감히 넘어섰습니다. 그 제도란 무엇입니까? 바로 적자와 서자, 양반과 상놈, 그리고 노비로 나뉘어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가치를 구분짓던 제도였습니다. 선생은 인간은 신분의 높고 낮음으로 구분되는 존재가 아니라 모두가 하늘을 모시고 살아가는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밝히셨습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사상, 곧 사인 여천 사람을 하늘처럼 섬긴다와 시천주 하늘님을 모신다 라는 사상을 세상에 드러내셨습니다. 이 사상은 단순한 종교적 가르침이 아니라 억눌린 백성들에게 새로운 존엄을 일깨워주는 인간 중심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교 국가의 권력은 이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길을 열려는 가르침은 체제를 흔드는 위협으로 간주되었고, 마침내 선생은 좌도난정, 곧 그릇된 길로 정통을 어지럽힌다는 제목을 뒤집어쓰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참수형이라는 혹독한 희생의 길을 걸어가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 아닙니까? 바로 이천 년 전 새로운 세계를 열고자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길과 닮아 있습니다. 예수 또한 종교와 정치가 뒤엉킨 권력의 틀 속에서 인간의 자유와 사랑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 역시 시대의 기득권에게 위협으로 여겨져 십자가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최제우 수운 선생의 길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억압된 시대를 넘어 인간이 존엄한 존재임을 선포하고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을 열고자 했던 길. 비록 그 길은 피와 눈물의 희생으로 끝맺음을 맺었지만 그 정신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정신은 민중 속에 살아남아 동학과 개벽의 외침으로 이어졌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새로운 세계의 가능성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최제우 수운 선생의 희생은 단지 한 사람의 비극이 아니라 인류가 새로운 길을 열고자 했던 영원한 전환점의 일부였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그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인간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 전환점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